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포도즙이 떨어졌어요. 중심 생각, 남에게 봉사하면 하나님을 위해 친구를 사귀는 것입니다. 기억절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이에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서로 봉사하라. 여러분은 결혼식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웨딩드레스? 멋진 사람들? 꽃? 아름다운 음악? 맛있는 음식? 결혼식은 참 신나지요. 예수님도 결혼식에 가셨어요. 갈릴리 가나의 잔치집에 손님이 많이도 왔네요. 바깥 마당까지 사람이 꽉 찼어요. 들뜬 목소리, 멋진 음악, 유쾌한 웃음이 넘쳐나요. 정말 완벽한 저녁이에요. 마리아가 뿌듯한 눈으로 둘러보아요. 신랑의 부모가 마리아의 친구인데 너무 만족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때 하인이 어쩔 줄 모르며 달려오더니 마리아의 귀에 속삭였어요. 포도즙이 다 떨어졌습니다. 갑자기 마리아의 얼굴이 걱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직접 가서 보았더니 포도즙이 가득해야 할 항아리가 글쎄 텅텅 비어있는 거예요. 포도즙이 바닥나면 잔치의 흥도 금방 깨져버리고 다들 금방 가버리겠죠. 마리아는 마음이 무거웠어요. 잔치를 열심히 준비한 신랑 가족이 얼마나 실망할까요? 게다가 마리아는 잔치 준비를 앞장서서 도왔거든요. 어떻게든 해결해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요. 밤중이라 가게도 다 닫아서 포도즙을 구할 곳이 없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없어요. 어, 잠깐. 생각해보니 완벽한 해결책이 있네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데리고 결혼식에 참석했거든요. 마리아가 급히 달려가요. 예수야, 포도즙이 떨어졌구나. 예수님도 상황이 심각한 걸 아시지만 달리 방법이 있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왜 저를 이 일에 끌어들이려 하십니까? 제 시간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실망했어요. 이렇게 도움이 절실한 상황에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었지요. 마리아는 하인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해주세요. 예수님이 둘러보니 큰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어요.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부으십시오. 하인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얼른 순종했고 곧 항아리 여섯 개에 물이 가득 찼지요. 예수님이 또 말씀하셔요. 이제 물을 그릇에 담아 잔치 담당자에게 맛보게 하십시오. 물을 그릇에 담던 종들은 그릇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물이 물처럼 보이지 않고 냄새도 물 같지가 않은 것이었어요. 종들은 이 이상한 물을 가지고 가서 잔치 담당자의 잔에 따라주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담당자는 잔을 들어 그 이상한 물을 맛보았지요. 그러더니 신랑과 신부를 불러 말했어요. 잔치집이면 어디든 좋은 포도즙부터 내놓고 나중에 그저 그런 포도즙을 내놓기 마련인데 이 집은 제일 좋은 포도즙을 마지막에 내어주는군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첫 기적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남을 위해 봉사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을 믿기로 더욱 굳게 결심했고 예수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어요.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섬김으로 하나님을 위한 친구를 사귈 수 있답니다.
This podcast is read by Franita Buddy for Gracelink dot net. Created and produced by Falvo Fowler. Post-produced by Faith Toe at Studio El Piso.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Animation and artwork by Giogo Godoy. The audio engineer was Karel Holness. For more information, please visit gracelink dot net.